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주님 손 꼭 붙잡고 걸어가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이렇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목소리가 이게 뭐 첨단은광교회 수준이 상당히 이렇게 목소리가 큰 수준인데, 다시 한번 이천이십삼 년 예, 제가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laughs> 우리 옆 사람하고도 이천이십삼 년 주님 손 꼭 붙잡고 걸어갑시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우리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예, 너희는 누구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교만한 말로 들리지만 교만한 말은 아니에요. 지난주에 제가, 어, 그 옆에 있는 교회 목사님 은퇴식에 갔는데 권면을 하시는 목사님이 은퇴하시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어, 커피 좋아하시죠? 예, 커피 좋아합니다. 라떼 좋아하시죠? 예, 라떼 좋아합니다. 이제부터는 끊으시기 바랍니다. 예, 라떼를 끊으시라고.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 나 때는 이랬고 나 때는 어쨌고 지금은 왜 이러냐고 그런 소리 일절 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는데, 잘못 들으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나 때는 이랬는데 너희는 나와 같이 그렇게 나, 내가 했던 옛날에 했던 그거 해라 이렇게 말로 들을 수 있습니다만은 전혀 그렇지 않는 그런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하는 이 말씀은 첫째로 예수님 믿으십시오 그 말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 여러분, 내가 무엇을 믿는지 누구를 믿는지 분명해야 됩니다. 다 예수님 믿습니까? 라고 말하면 예수님 믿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나 정말 여러분 예수님 믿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착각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아 계셨다는 것을 믿는 것을 예수님 믿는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인 것으로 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을 나는 믿어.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착각이에요. 그것은 세상 사람도 믿는 사람 많습니다.
심지어는 귀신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존재는 부인하지 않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했을 때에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나를 본받으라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당신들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하는 말인 거죠. 또 두 번째로 나를 본받으세요 라고 하는 말은 나와 같이 풍성한 삶을 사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기쁨, 평안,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바울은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들도 예수님을 믿고 나와 같이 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십시오 라고 하는 말씀인 거죠. 세 번째로 나를 본받으십시오 라고 하는 말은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깨뜨리십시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말씀대로 믿으세요 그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데 자기 생각대로 믿는 분이 너무 많아요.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방법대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한번 믿어보세요. 열매가 있는지. 그것은요, 형식적인 거예요. 그건 껍데기일 뿐이에요. 열매가 없고 생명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믿어야 되냐면 바로 믿어야 돼요. 바로 믿는다는 것은 내가 말씀대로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는 방법대로 믿는 것, 그게 참 신앙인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 생각의 틀을 깨지 않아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그 고정관념으로 복음도 받아들이고 지금 저의 설교도 그 자기의 생각 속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고린도 교회는 율법주의자들은 율법의 틀 안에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헬라 철학에 물들어 있는 사람은 그 철학의 틀 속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바로 믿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잘못돼 버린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잘못돼 버리면 그것처럼 비극이 없습니다. 천국 간 줄 알았는데 지옥에 가 있는 거예요. 내가 천국의 문고리를 잡고 있는 줄 알았는데 지옥 가는 문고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이것처럼 비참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기 생각, 그 부숴버려야 돼요. 세계관이 있습니다. 다 여러분. 그 세계관 부서져야만이 참된 신앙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한마디만 해보면 알아요. 집사님, 제 말대로 한번 해보겠습니까? 제가 한번 말씀대로 해보겠습니까? 구십 퍼센트는 거절합니다. 아, 나는 내 생각은 이렇고요. 나는 이렇고요. 나는 이렇게 믿고요. 나는 이렇게 합니다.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첨단 은광교회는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어요. 그거 잘못된 것입니다. 그것은 절대로 그 신앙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본받으세요 라고 하는 말은 그 생각의 틀을 깨고 바로 믿고 말씀대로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삶을 본받았듯이 삶을 본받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신앙, 신앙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신앙과 생활, 신앙 생활, 생활을 본받으라는 거죠. 우리 한번 어, 그 위에 있는데요. 어, 사 장 십 절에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이렇게 말하면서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우리 한번 앞에 이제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 예수 믿는 삶이란 바로 이겁니다. 본받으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위에 있는 이 부분이에요. 생활적인 부분에서 말하면 이 부분입니다. 예수 믿는 삶은 성공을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삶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수고하고 모욕을 당할 때 어떻게 합니까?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누가 나를 뒷담화해요. 나를 지금 험담하고 있어요. 그러면 기분 나빠요. 관계 끊어버리고 싶어요. 그런데 축복하고, 예?
모욕을 하는 사람을 축복하고, 박해하는 사람, 나를 때리고 내 뺨을 때리고 내 가정을 깨뜨리는 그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하냐? 참고, 비방하는 즉, 비방을 받은 즉 어떻게 하는가? 포기하지 않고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비방받으면 기분 나빠서 떠나버리고, 모욕당하면 똑같이 갚아주고, 그게 아니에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삶을 살으셨죠. 주리고 목마르며 헐먹고 배맞으며 정처가 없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본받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고 했을 때에 사도 바울은 신앙과 삶이 함께 있습니다. 신앙과 인격이 같이 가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신앙은 있는데 삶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신앙은 있어요. 그런데 삶이 없어요. 인격이 없어요. 인격이 따라가지를 못해요. 어떤 분들은 인격은 있는데 신앙이 없는 분이 있습니다. 인격도 없고 신앙도 없는 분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어떠냐면 신앙은 있어요. 신앙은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무엇이 없냐면 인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아요. 여러분도 다 느끼실 거예요. 저는 믿는 분들에게 이런 말을 듣습니다. 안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는 분들, 우리 집사님들에게도 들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 지긋지긋하다고. 사업을 해요. 장사합니다. 거래하는 분들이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는데 안 믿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이 더 악하다는 거예요. 더 사기를 친다는 것입니다. 더 인색하다는 거예요. 신앙과 삶이 분리가 돼버려가지고 신앙과 인격이 분리가 돼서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 보고 있다는 게 무서운 거죠. 다 내, 나를 보고 있다는 게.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다 보고 있잖아요. 장로님들 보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이. 권사님들을 보고 있습니다. 집사님들을 보고 있습니다. 목사님 저를 보고 있죠. 이게 무서운 거예요. 굉장히 두려운 일이에요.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면 어떻게 되는가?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 따라하게. 그게 스탠다드예요. 그 이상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무서운 일이라고요.
우리가 어떻게 정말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있는데 어떻게 신앙은 있는 것 같은데 인격이 없고, 아니면 신앙도 부족하고 인격도 부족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고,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 믿으면 분명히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고 영생을 누리고 풍성한 삶을 산다고 했는데 왜 나는 그러한 체험이 없고 성령에 충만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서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가 있는가? 우리가 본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본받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딱 보고 예수님 따라가야 되는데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았어요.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 해버렸어요. 내가 신앙의 좋은 선배들, 성경 안에도 신앙의 위인들이 있는데 그 신앙의 위인들을 우리가 따라가지 못했어요. 본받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무엇이 없었냐면 공동체가 없었습니다. 공동체, 신앙의 진정한 공동체. 여러분, 신앙생활은 본받는 생활이에요. 절대로 혼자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본받는다 이 말은, 본받는다는 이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따라한다는 것입니다. 흉내낸다는 것입니다. 유심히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그런데 볼 수 있는 공동체가 없었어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공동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공동체를 통해서 성장이 돼야 되는데 공동체가 없었어요. 신앙, 특별히 신앙의 인격. 그러니까 신앙은 혹시 혼자 성경 읽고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인격적인 성장은 반드시 공동체를 통해서 일어납니다. 저는 <clears throat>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초등학교 때부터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국민교육 헌장이라는 것을 낭독을 했습니다. 나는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막 쭉 시작해서 마지막은 충성을 맹세합니다 라고 하는 말로 끝이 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초등학교 안 나오셨습니까? 예. 예. 충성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었고 제가 입으로 말을 했고 그리고 충성이라는 단어를 알았어요. 그런데 충성이 무엇인지는 저는 한참 후에 알았습니다. 제가 한번 연천에 한탄강이 있는데 그 한탄강변을 신작로를 걸어가고 있는데 미군이 훈련받고 있었어요. 미군이 훈련받는데 여기 지나가는데 그, 그 참호 속에서 그 강 쪽을 향해서 총을 겨누고 있는데 미동을 하지 않고, 그 적도 사실 없잖아요. 훈련이니까. 실제 적이 나타난 것도 아닌데 그렇게 아주 눈, 눈 하나 이렇게 흐트러지지 않고 그렇게 자세를 취하고 있더라고요. 두 시간 후에 그 길을 다시 지나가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에요. 똑같은 자세를 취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것을 보는 순간에 마음속에 감동이 일어났습니다. 아, 충성이 바로 이것이구나. 우리는 어떻게 하면 유도리를 하고 어떻게 하면 뭐 조금 이렇게 편한 방법을 쓰고 막 그 생각이 가득해 있었는데 충성이 이것이구나. 우리는 미국 따라가려면 한참 멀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미군의 모습을 통해서 저는 충성이 무엇인지를 알았어요. 저는 겸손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겸손이 무엇인지는 한참 후에 알았어요. 제가 한번 전도사 때, 대학원을 다니는 전도사 때 대구 서문로교회 면접을 갔습니다. 전도사로 이제 가려고. 전도사 뭐 저는 그 당시에 뭐 실력도 없고 교수 출신을 다 교수 출신을 뽑는 것이에요, 거기는. 그런데 전도사가 그 신학대학원생이 거기를 갔으니 뭐 될 리가 없죠. 근데 그래도 이제 뭐 추천을 해서 갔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면접을 한 다음에 그냥 가시라고 해도 되는데 대문, 그러니까 교회 본당 문이 있고 대문이 있는데 대문까지 나오셔서 제 손을 꼭 붙잡고, 손전도사 걱정하지 마. 내가 꼭 부를게. 꼭 부를 테니까 염려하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게 배려하는 거고 사람을 배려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겸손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저는 리더십이 많이 들었지만 리더십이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모시고 있던 목사님 한 분은 이런 분이었어요. 특별히 청년의 주일학교 뭐 유치부 이 기관에서 또 학생들이나 교역자들이나 무슨 이야기를 하든지 무슨 제안을 하든지 의견을 내든지 건의사항을 하든지 no라고 해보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아, 예. 제가 도와드릴 일이 뭡니까? 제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도와드릴 일이 뭡니까? No라고, no라고 말하는 순간 기가 죽어버리니까 no라고 하잖아요.
뭐 백전 노당, 노장의 목사님이니까 의견 보면 얼마나 때로는 한심한 그러한 경우도 있겠어요. 그러나 no라고 해본 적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을 배워가고 생활을 배워갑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배워갑니다. 겸손이 무엇인지를 겸손하세요. 백날 말해보세요. 겸손하지. 그거 겸손 안 됩니다. 그러나 겸손을 보여줄 때 감동이 있고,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결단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의 목표는 신앙생활의 롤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좋은 성도의 모델이 돼야 되겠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좋은 성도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결단하십니까? 좋은 집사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좋은 권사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권사님들만 하셔야 되는데 집사님들까지 다 하시네. 예. 예, 우리 권사님들만 시작. 벌써 모델이 안 되고 있어요. 우리 권사님들, 자, 권사님들만 시작. 예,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예. 좋은 장로의 모델이 되겠다. 그래서 정말 이 교회는 전통이 좋은 장로, 더 좋은 장로, 더 더 좋은 장로 막 세워지는 교회. 믿습니까? 예. 그러려면 모델이 좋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죠. 좋은 목사의 모델이 돼야 되겠다. 여러분, 고난을 당할 때 이렇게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고난당한 사람으로서 가장 멋지게 이 고난을 이기고 통과한 사람의 모델이 되어서 다른 고난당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힘을 얻고 나처럼 승리하기를 나는 원합니다. 그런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찬양대도 그렇고요. 다 그렇게 좋은 모델이 되기 위해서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첨단은광교회가 좋은 교회의 모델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교회, 좋은 어떤 모델이냐면 예배로 승부하는 교회, 건물이 아니라 어떤 시설이 아니라 프로그램이 아니라 행사가 아니라 예배에 집중해서 정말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의 모델이 되어지는 첨단은광교회를 꿈꾸고 있어요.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제가 며칠 전에 전화를 받았습니다. 후배에게 전화 받았습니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에게 배우고 싶습니다. 가고 싶습니다. 목사님 만나고 싶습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내가 뭐 가르칠 게 하나도 없는데 무슨 소리야. 교회가 부흥한다면서요. 아니, 백팔십 명 모인다면서요. 아니, 우리 백팔십 명 모인 적 한 번도 없어, 지금까지. 여러분, 누가 지금 소문을 잘못 낸 것 같아요. 예, 과장, 과장됐어요. 아, 우리 그런 교회 안 모여. 목사님, 그래도 많이 모인다고 소문이 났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그, 그 후배에게 그랬어요. 우리 교회는 예배, 예배밖에 안 드렸어, 지금까지. 예배밖에 안 드렸어. 다른 거 한 게 없어. 그래서 볼 게 없어, 사실 우리 교회는. 와도 해줄 말도 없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그렇게 해도 부흥합니까? 그렇게 해도 됩니까? 그러더라고요. 나는 된다고 믿습니다. 분명히 된다고 믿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면 하나님은 더 큰 부흥으로, 어제 이백오십 명 어떤 분이 기도 제목을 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좋은 모델을 보여줘서 다른 교회들이 딴 데 집중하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로 한국교회가 세워져가는 그러한 모델이 되는 첨단은광교회를 꿈꾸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롤 모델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다음에, 다음 주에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다 같이 한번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읽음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작. 신앙생활의 롤 모델이 됩시다. 아멘. 아, 그 성찬식이 있는데요. 우리 찬송가 어, 백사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부르시겠고요. 우리 장로님들 나오셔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